은근 비싼 즉석밥. 이 미니 전기밥솥 하나면 혼자서도 간편하고 맛있게 밥 먹을 수 있어요. 한 끼를 건강하고 간편하게 해결해주는 스마트 밥솥으로 쌀밥, 잡곡밥, 이유식 등 6가지 조리 모드로 다양한 음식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직관적인 패널과 24시간 예약 기능으로 원하는 시간에 자동으로 요리도 가능해요. 특히 음식이 눌러붙지 않아 세척이 쉽고 안전한 방열 소재로 설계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당 밥솥으로 밥맛은 그대로 탄수화물은 확 줄여주는 제품이에요. 특별한 저당 트레이 덕분에 밥을 짓는 동안 불필요한 탄수화물이 걸러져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. 또한 솥밥, 죽, 수프 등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고 분리형 커버로 세척이 간편해요. 탄수화물은 줄이고 싶지만 맛은 포기할 수 없는 분들께 강추드려요. 원터치로 쉽게 밥을 짓고 보관할 수 있는 밥솥으로 불소수지 코팅 덕분에 밥이 눌러붙지 않고 3중 보온 시스템으로 밥맛을 오래 유지해줘요. 거기다 과열 방지 기능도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은 3인용이라 집에서 밥을 잘해 먹거나 신혼부부에게도 추천드려요. 모두 미니밥솥 구매하시고 돈도 아끼고 더 맛있고 더 건강한 식사하세요. 구매처는 댓글 참고해주세요. 다른 꿀템을 더 알고 싶다면 좋아요.